지난 십이월 예쁜 딸을 낳았습니다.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지만 역시나 모유수유 성공했습니다. 남들처럼 저 역시 젖몸살과 아픔이 있긴 했지만 꿋꿋이 해냈답니다. 지금 칠 개월째 모유수유 잘하고 있고요. 우리 아가 엄마 가슴을 너무 좋아합니다. 과연 작은 가슴이었다면 아가가 이렇게 푹 안겨 잠들 수 있었을까 싶네요. 선생님 덕에 안전하게 배꼽으로 수술해서 흉터도 잘 안 보이고 회복도 빨라서 예쁜 가슴으로 모유를 먹일 수 있는 엄마가 되었네요. 큰 가슴에 폭 안겨 잠이 드는 아가를 볼 때마다 정말 그때 잘했구나 싶어요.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결심과 행동이었지만 결과는 대만족입니다. 감사합니다. 모유 수유를 걱정하며 망설이는 분들께 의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. 쌤 감사해요.